네, 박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대부분 80% 이상이 회복 속도가 느려서 고민이실 것 같은데, 또 어떤 분들은 운동하면 바로바로 반응이 나타나서 회복이 빨리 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저희 센터에 오신 분, 평가한 두 분을 케이스를 잡아서 제가 그분들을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한 분은 이제 20대 중반 정도 되셨고 5년 정도 됐어요. 근데 이분은 이제 초반에 재활을 하다가 혼자서 재활 운동을 하신 지 되게 오래되셨고, 또 한 분은 1년 정도 되셨는데 저희 센터에 그래도 빨리 찾아오셔서 저랑 지금 꾸준히 하신 분입니다. 자, 두 케이스가 있는데 첫 번째 케이스 5년 정도 되셨는데 이분은 제가 평가를 했어요. 했는데 제일 문제는 두 분의 비교를 했을 때 감각입니다. 감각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근데 감각을 어떻게 하면 좋아지게 할 수 있을까? 방법이 되게 다양한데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육이 정렬이 맞지가 않아요. 근육, 고관절, 그리고 어깨, 목, 관절마다 정렬이 다 틀어져 있어서 정렬을 맞춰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특히 평가는 postural set을 많이 하는데 이거를 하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심지어 before after도 나타나죠. 근데 이게 유지가 되려면 감각이 있어야 돼요. 감각이 있어야 운동신경도 좋아지고 유지가 되는데, 감각이 없으면 그날 하고 잠깐 좋아졌다가 또 갑자기 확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유지하는 방법은 자세 정렬과 관절 관절 근육들을 길이를 다 늘려서 정상인 쪽과 똑같이 정렬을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없는 근육들을 조금씩 키우다 보면은 감각이 좀 돌아오는 느낌? 감각이 뭔가 내가 움직인다는 걸 그때부터 느끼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천천히 좋아져요. 근데 이제 그걸 느끼지 못하고 그냥 근력 운동만 한다. 그러면 그냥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계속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똑같겠죠. 처음과 계속 같아집니다. 근데 몸을 자세를 맞추는 거를 대부분 놓치고 가요. 이제 병원이든 어디든 이제 이거를 못하고 가기 때문에 대부분 문제가 생기거든요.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세 정렬하는 게. 그래서 경력이 뭐 낮거나 이거에 대해서 잘 무지한 분들, 지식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근력 운동만 시키거나 뭐 매트에서 뭐 운동만 시키겠죠. 그래서 이제 변화가 없는 거거든요. 제가 평가할 때 이거를 해놓고 가니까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좀 뭔가 몸이 편해지고 이제 자세가 정렬되니까 뭔가 달라진 거를 느끼면서 이제 저희 센터에 대한 신뢰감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두 번째 케이스, 첫날부터 저랑 평가하고 자세 정렬을 한 상태에서 했을 때 바로 반응이 좋았어요. 근데 이거를 유지를 시키려면은 그분 역시도 꾸준히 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 센터를 6개월 이상 꾸준히 다녔습니다. 다녀서 그 전과 평가했을 때랑 똑같이 기능도 좋아지고 점점 좋아지면서 이제 본인도 좋아진 걸 느낄 정도로 이제 좋아지셨는데, 그분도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팔을 한번 만세 해볼게요. 하나, 둘, 쭉. 양쪽에 비슷하게 올라가는 느낌 나세요?
네.
쭉 올라가죠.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지. 빼보세요. 쭉 좀 빠지는 느낌 좀 나죠 이제?
네.
쭉, 그렇지. 손끝이 쭉 뺀다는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잡고 빼는 느낌 쭉 빼주시고.
어깨가 좋아진 거 많이 느끼거든요.
어깨 좋아진 거 많이 느끼세요?
네. 네.
그래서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이제 본인이 혼자 운동을 해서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단순 근력 운동을 했을 경우와 posture set을 맞춘 상태에서 감각이 좋고 운동신경을 좀 더 재활을 통해서 꾸준히 유지해준 두 가지 케이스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혼자 운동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떨어진 것도 모르는데 그냥 어디 가셔가지고 근력 운동만 하고 계시는지 본인이 체크를 해보시고 이 부분을 지금 내가 회복이 느리다고 생각하면 꼭 영상 보시고 꼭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